비하, 드디어 즐거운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가위 보내십시오. 저는 오늘 이제 저도 추석이니까 부모님 뵈러 가야 되는데 고향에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그런데 오늘 밤에 공격대가 있습니다. 추석이라고 쉴 수가 없죠. 특히나 저는 와우 스트리머니까. 그래서 고향에 있는 카페에 가서 노트북으로 레이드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. 미친놈 소리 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. 피씨방 가는 건 좀 그렇고 제 컨셉대로 카페에서 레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물론 카페는 아무도 모르는 남의 카페는 아니고 뭐 지인, 지인이 운영하는 그런 카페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는 점, 양해를 구하고 진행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버스인데 대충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걸리니까 도착하면 두 시 이 정도 되겠죠. 부모님한테, 부모님한테 간단하게 인사만 드리고 카페 가서 노트북을 세팅하고 방송 준비를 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착했는데 지금 아홉 시 육 분, 아홉 시 육 분인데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앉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옆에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찍는 게 어색해 아직. 일단은 빨리 버스를 타고 가서 세팅을 해서, 아 근데 좀 걱정돼. 오늘 그래도 본공대 전공이라서 노트북으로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데 잘 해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지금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많이 못 찍고 있는데 들어와서 커피 한 잔 내리고 이렇게 앉아서 찍고 있어요. 뭐 주방이나 가게는 이런데 뭐 반대쪽은 손님들이 계셔서 여기를 손 놓은 지가 제가 <laughs> 방송 시작하고 나서 거의 돌보지 못했으니까 직원들이 고생하고 있죠.
Two hours later.
Three hours later.
또 사진 하나 더 추가. 추가. 안 되네.
근데 저희 롤이 진짜 맛있어요. 여기.